베가스 실전 기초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좌 들어가기 전에 베가스 초기화하는 방법부터 하겠습니다. 베가스 초기화는 컨트롤 키랑 Shift 키 동시에 누른 상태로 베가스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 줍니다. 이때 Shift 키랑 컨트롤 키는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창이 뜨면서 메시지가 나옵니다. 베가스를 리셋 할 거냐, 초기화할 거냐. 그러면은 베가스에 작동하는데 이상이 생긴 것 같다, 잘 작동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초기화해 주면 됩니다. 저는 필요 없으니까 no로 하겠습니다. No로 하면은 초기화 안 하고 베가스가 시작이 됩니다. Yes 하면은 초기화가 되겠죠. 그리고 화면 이상이 생겼을 때는 미리 보기 창이 없어졌다, 뭐 이런 창이 안 보인다. 그러면은 Alt 키 누른 상태로 D를 두 번 누릅니다. 그럼 처음 초기 화면으로 됐죠. 이제 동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익스플로러에서 동영상을 두 개를 가져오겠습니다. 이거는 프로젝트를 동영상 걸로 바꿀 것이냐? 아니요. 동영상을 일 초씩 자르겠습니다. S키, S키, S키. 뒤에 거는 S키로 자르고 뒤에 건 버리겠습니다. 동영상과 소리를 늘리거나 줄이는 방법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클립 끝에다 갖다 댑니다. 그러면은 물결 무늬로 바뀌는데 이때 잡아다니면 됩니다. 일 초로 자른 겁니다. 사 초까지 됩니다. 그리고 줄이면은 사분의 일 초까지 줄어듭니다. 그만큼 빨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클립 위에서 오른쪽 클릭해 가지고 Insert Remove Envelope, Velocity, Freeze. 이거는 동영상을 멈추게 하는 겁니다. Velocity를 클릭하면은 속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확대하겠습니다. 이 Velocity 하나 선이 생겼죠. 올리면은 천 퍼센트까지 빨라집니다. 내리면은 마이너스 백 퍼센트. 마이너스 백 퍼센트는 거꾸로 재생됩니다. 천 퍼센트는 열 배로 재생되고요. 영상 밝기와 소리 크기는 이걸로 조절하면 됩니다. Opacity인데 투명도인데 뒤에 밑에 영상이 없으니까 사실상 어두워집니다. 사운드도 이걸로 다 조절하면 소리가 작아집니다. 트랙 전체를 조절할 때는 이걸로 다 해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어두워지고 트랙 전체 소리가 작아지고 커지고, 더블 클릭하면 제자리로 갑니다. 그러면 클립을 배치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느려졌다가 보통 속도였다가 나중에는 빨라지게 하겠습니다. 빨라진 거를 일 초로 놓겠습니다. 영상 밝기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클립별로가 아니라 그렇게 하는 거는 클립 리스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Insert Remove Envelope, Composite Level 하면은 파란색 선이 하나 생겼죠. 이걸로 밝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어두웠다가 농구하는 거는 밝게 놓고 조금 밝았다가 밝게, 이렇게 됩니다. 좀 어두워졌다가 조금 밝아졌다가 아주 밝게. 음악을 하나 올려 놓겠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자르고 삭제하고요. 음악 클립 이도 영상 클립처럼 마우스 오른쪽 클릭, Insert Remove Envelope 하면은 여기는 볼륨 조절하는 게 생깁니다.
처음엔 작아졌다가 점점 크게 하겠습니다. 너무 클 것 같아서 조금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클립 리스트에서 오른쪽 클릭, Insert Remove Envelope, Pan은 좌우 조절입니다. 처음에는 좌우가 없다가 좌우 조절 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좌우로 들리게 됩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타이틀을 넣고 렌더링을 하겠습니다. 강좌 타이틀, 기초 강좌 삼 번 fade in, fade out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이제 저장하고 렌더링을 하겠습니다. 저장. 이미 있습니다. 바꾸시겠습니까? 예. 렌더링을 하겠습니다. 매직스 에이브이씨 이십구 점 구칠 render. 이미 있습니다. 덮어쓰겠습니까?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점점 어두워졌다가 점점 밝아지죠. 속도도 바뀌고요. 네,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